안녕하십니까, 피카TV의 피카입니다. 네, 저 오늘은 아주 간단한 영상을 찍을 건데요. 네,
바로 100 넘기입니다.
여기서 100을 넘고, 아니지. 만약에 최고 기록을 넘으면 리바이브가 나올 수 있잖아요.
안 나옵니다. 저거 다 합니다.
네, 일단 해머 구간이 나왔는데요. 여기서는요, 살살 가주면, 살살, 네! 살살 가주면, 이렇게 됩니다.
자, 그럼 제가 내려갔을
네, 이렇게. 그 다음에 초스피드로
한 바 여기 두 바퀴로 마무리.
이렇게. 이런.
망했습니다.
네. 네. 오른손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.
자, 아무 생각하지 마세요.
네. 네, 지금 제가 왕구간을 통과하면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아, 오른손아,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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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괜찮아요. 리바이브가 있어요, 저희에게.
We are
네, 저희가 또 왔습니다. 자, 원구역을 통과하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꾹, 아니지.
제가 탄성을 받아야죠.
구독과 좋아요 버튼을
달립니다. 야, 아니, 그렇게
한 번씩 눌러주세요. 힘을 주세요, 저에게. 아, 짜, 짜, 아, 네.
80점입니다.
아, 아깝습니다.
저희 여기를 5점 다
구독의 힘이 안 들어왔어.
멍입니다. <laughs>
<laughs> 라이더! 정말 재밌는 게임인데.
그런 말이 끝이 안 해도 되는데.
아, 맞다. 간편 영상이니까 저희가
최고 기록을 깨고 말도. 최고 기록 깨는 건 뭐 쉬우니까. 원구금만 안 나와진다.
왕구간은 아까 전에 나왔으니까 뭐 안 나오겠죠 뭐. 동구님 설마 나오면 진짜 빡쳐. 아이, 아까 제가 내라고 한 게 있었잖아요. 근데요, 그거는 저희가 집에 있는데 장난친 거예요.
네, 지금 탕구리님은 뭐 별로 하지도 못하는 기득기득. 나처럼 뭐 이렇게 이 정도는 넘어줘야지. 이렇게 가가지고 한 바퀴 돌아주고 이렇게 했어, 이렇게 했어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삭제 점수 먹어주고 여기도 삭제 점수 먹어주고. 응? 뭐지? 먹어주고. 아, 나 제가 제일 싫어하는데. 뭐야, 무슨, 아니 왜 이거 장애물은 속도가 그대로인데. 아, 진짜. 네, 어쨌든 뭐 후후 딱 6분까지만 찍고 말게요. 안 돼. 다시. 슬로우 모션이니까 좋은 점이 있긴 하네요. 회전할 때 어떻게 하는지 다 보여요. 이렇게. 네, 여기는 저희가 이거는 사라지. 텅구리님이 이걸 많이 했었어. 송꽃니? 네, 드디어 송꽃니가 나왔군요. 지금 바이.
거기 두 방. 근데 그냥 내가 누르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요. 도미노 한 바퀴 돌지 않겠습니다. 아, 진짜 아까워. 아니 왜. 아, 난 왜 욕심이 진짜 안 푸는데 왜 주냐고. 내가 얼마나 힘들게 건데. 네, 이제 성구님까지만 하고 그만할게요. 결국엔 최고 기록을 못 넘었습니다. 진짜. 아, 구독과 힘의 버튼이 안 들어왔어. 더 하고 싶어, 더 하고 싶어, 더 하고 싶어. 야야야야. 그러는 거 아니야. 안 되겠다. 저와 대신 이어줘야겠습니다. <laughs> 16점을 넘어서 저와 이어줘야겠어요. 다세. 다세. 뜨아, 네, 이것만 먹어주고. 16점을 넘어서 32는 넘어줄게요, 저가. 으아! 32 못 넘었네요. 네. 이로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저희 ᆞ피카TV 영상은 다음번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